예, 상무님. 예, 저 급하게 오느라 제가 옷도 못 갈아입고 왔습니다. 예. 아, 예, 죄송합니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저희 팀원들은 실수가 없었는데 그 장비팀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예, 그게 그 회장님께서 일정이 급하게 변경되시는 바람에, 아, 저번에 라이브 방송 보셨죠? 저희 팀원들 실력이 그냥 엄청 일취월장했는데 근데 그게 리허설을 못 해보는 거예요. 예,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더 꼼꼼히 챙겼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상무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니, 근데 그건 왜? 아, 진짜 역시 우리 상무님. 아, 그걸 어떻게 기억하고 계셨구나. 예, 맞습니다. 저 아들, 딸, 와이프 다 외국에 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유명한 기러기 아빠 아니겠습니까? <laughs> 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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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러 기러 기러 깨. 아, 죄송합니다. 저를 상무님, 예, 저희가 지내온 시간이 20년이나 되는데 제가 그동안 상무님께 보여드릴 <laughs> 실적이 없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 번만 맡겨주시면 제가 예? 아, 상무님 그래도 <laughs> 농담도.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과장이고 나이가 있는데 어떻게 그걸 합니까? 아닙니다, 상무님. 이거 보십시오. 저 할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 때보다 더 내려갔습니다. 예. 요즘 뭐 집에 가도 뭐 가족들도 없고 그래서 혼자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상무님, 진짜 저 버리시면 안 됩니다. 과장 노주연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무님 감사합니다. <laughs> 상무님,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아휴. 녹아버린 나의 마음은 어디로 흘러갔는지 가슴속 빈 공간 들키지 않게 웃음으로 채워도 뜨거운 눈물이 떨어지네.
정신없는 하루 또 하루 모자라고 부족한 내 모습 오늘도 잘할 수 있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해봐도 변함없이 자꾸 초라한 나.
나의 하루는 어떻게 흘러갔는지 잠이 들기 전 다시 떠올려 보려 하지.
도무지 기억나지 않는 서울의 하루. 내일 하루는 어떻게 흘러갔는지 잠이 들기 전 괜스레 상상해보려 하지만 도무지 달라질 것 같지 않은 서울의 하루. 서울 서울
도무지 달라질 것 같지 않은 나의 집 나의 서울.
아, 형 뭐해?
아, 지석아.
상무가 또 뭐라고 했어요? 아, 그 또라이 진짜.
아이, 임마, 너 상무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임마. 지석아, 너 전에 얘기한 기획안 아직 가지고 있니?
어?
그걸 우리 다시 한번 진행해보면 어떨까?
아, 그럼 지금 하고 있는 밴드 프로젝트는 어쩌고? 왜? 아, 또라이 진짜.
아이, 자식, 들리겠다, 임마.
형, 사람들 실망이 클 거야.
그렇겠지. 넌 실망 안 하냐? 아휴, 방법을 좀 찾아보자.
불 켜진 어두운 밤, 끝없는 생각에 잠겨 모두가 퇴근한 텅 빈 사무실, 혼자 남아 비로소 정신을 차리려 애써본다.
어딘가 떠나고 싶어도
광화문 빌딩 사이
내가 갈 수 있는 여행이라고
술 취해 걸어가며
의정부에서 광화문까지,
보이지 않네.
광화문에서 의정부까지 왕복 3시간 지루한 일상.
야간 중인 사무실만 빛나네.
나의 하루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잠이 들기 전 다시 떠올려보려 하지만 도무지 기억나지 않는 서울의 하루. 내일 하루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잠이 들기 전
흘러가는지 하지만 도무지 달라질 것 같지 않은 서울의 하루.
서울 서울 도무지 달라질 것 같지 않은 나의 집 나의 서울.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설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다현 씨가 이렇게 헤드뱅잉을 좀 심하게 왔다 갔다 이렇게.
아, 제가 헤드뱅잉을 <laughs> 너무 했죠.
네, 네.
아, 죄송해요. 아, 맨날 야근하니까 너무 피곤하다, 그쵸?
그러면 조금 더 주무세요. 제가 깨워드릴게요.
그럼 좀만 더 잘게요.
예, 안녕히 주무세요. 그대가 그 예쁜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고개를 돌리고 말아요. 조금 더 나는 나였다면 그대 눈을 볼 수 있었을까? 아니, 보통의 사람이라면 작은 소리라도 낼 수 있었겠죠. Don't look at me, 나의 눈을 보지 말아요. 말해버릴지도 몰라요. 매일 가슴 깊숙이 삼킨 그 말. Don't look at me, 나의 눈을 보지 말아요. 말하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감히 그대를 사랑한다는 그 말.
보고씨 일어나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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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점이요?
아, 여기 종점인가 봐요. 아,
어떡하죠?
일단 내리시죠.
네네네, 자. 저 그러면요, 제가 택시를 좀 부를까요?
아니요. 저
네?
잠도 깨게 좀 걸을까요?
아, 예, 예, 저도 걷는 거 좋아합니다. 네.
예, 보고씨 씨는 집이 의정부 어디 쪽이에요? 아니, 맨날 같이 가는데 제가 먼저 내리니까.
저기, 거기, 저기.
혹시 저기 법원 쪽인가?
네, 네, 거기 삽니다.
법원에 산다고요?
아, 거기 사면 큰일 나죠.
아, <laughs> 엄청 가깝네요.
네. 아, 네.
저희 그럼 다음에 밥이나 한번 먹을까요?
네, 좋아합니다.
아,
밥이요.
저도요.
네.
보고씨 그때 연습실에서 들려줬던 그때 습작 있잖아요.
네, 네, 네.
와, 그거 엄청 좋던데.
<laughs> 아,
아이고, 혹시 누구 생각하면서 썼어요?
누굴 생각해요, 제가?
저 웃는 것 봐.
무슨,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진짠가 본데? 진짜나 보다. 잠깐만요. 아, 저 엄마 전화 좀요. 아, 예, 여보세요?
어쩜 다른 시간 위에서 그녀를 만났다면 그때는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날 사랑한다 말조차 하지 못하는 서글픈 가난한 나의 청춘아.
아, 엄마한테 엄청 혼났어요. 저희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네?
아, 노래 주인공 얘기하고 있었다, 그쵸? 저 한 번만 앉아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저 택시! 저기요, 잠깐만요!
진짜 일로 앉아 보고
택시! 저기!
그대 두 눈이 날 바라볼 때면 괜히 웃음이 나요. 내 손 잡을 수 있게 용기를 아니 모른 척 참아볼까요? 그댈 향해 있는 내 마음을. Please look at me. 나의 눈을 피하지 말아요. 그냥 말해도 좋아요. 내 가슴 깊숙이 삼킨 그 말. Please look at me.
Don't look at
나의 눈을 한번 봐줘요.
그대 눈을 바라보면서
말하고 싶었죠 이 말을.
말하고 싶어요 이 말을.
내가 정말 그대를.
내가 정말 그대를.